이른 아침부터 선생님들은 첫 등교를 하는 아이들을 위한 준비로 바쁩니다. 아이들의 등교를 축하할 테이블도 만들고 풍선도 매달았습니다. 등교 시간이 되어 하나둘 등교를 시작하네요. 첫 등교를 하는 1학년 학생들은 처음 입는 교복이 어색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교장 선생님의 환영과 똥똥이의 인사에 미소가 지어집니다. 오랜만에 학교에 오는 학생들도 어색하기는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똥똥이와 인사도 하고 예쁘게 차려진 등교 축하상 앞에서도 사진을 찍다 보니 어느새 수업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직은 예전처럼 자유로운 학교 생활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학교에 나와 선생님과 친구들 얼굴을 보니 즐겁네요. 답답하고 힘이 들 텐데도 학교에 나오고 집에서 열심히 온라인 수업을 듣고 웃음을 잃지 않는 우리 동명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4~5달 만에 학교에 와서 친구들과 선생님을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 반갑고 오랜만에 학교 급식도 먹었는데 맛있어서 학교를 앞으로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매일 왔으면 좋겠습니다.